위야 막아내지 못하리. 틈을 끊어 바로.
여유가 생기겠.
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치워버리죠.
이 거리면 충분해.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
꽤 나쁘지 않은 공격.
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
뭐
생각이 단편적이지 않아서 좋군. 방금의 공격이 정답이었다.
방금의 감각은 기억해두라고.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이번 의뢰가 끝나면
자, 생각해보라고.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적의 움직.
흑수묘 뒷박질 치.
제법 좋은 일격. 도시에 많아져야 할 텐데 말이야.
가치 없군.
저도 더 노력해야겠네요.
죽어.
빈틈투성이네.
나 때는
헤어내리.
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
선배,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빈틈투성이네.
여유가 생기겠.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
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뭐, 기본이지.
생각이 단편적이지 않아서 좋군.
헤어내리.
저야 할 텐데
쪽 방향이
이 거리 충분한텐 조금 멀겠지만.
솔직히
흑수묘 띠좀. 허, 가치 없군. 죽어라.
여유가 생기겠.
불가 위야. 막아내지 못하리. 틈을 끊어.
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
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거군요.
뭐, 기본이지.
생각이 단편적이지 않아서 좋군.
쪽 방향이 아닐 텐데.
정답이었다.
방금의 감각은 기억해두라고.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이번 의뢰가 끝.
불가 위야. 막아내지 못하리. 틈을 끊어. 바로
저분들이 적의 일부를 파괴했어요.
전략이 그럴싸한데? 솔직히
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치워버리죠.
틈을 끊어.
꽤 나쁘지 않았어.
선배는 네, 알아보시는 거군요.
뭐,
제법 좋은 일격이군.
무상한 목숨.
저런 실사가 도시에 많아져야 할 텐데 말.
불끄듯 지워내.
생각이 단편적이지 않아서 좋군.
무상한 목숨.
정답이었다네.
불끄듯 지워내.
방금의 감각은 기억해두라고.
자, 어느 쪽일지 잘 생각해보라고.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여유가 생기겠어.
자, 일지 잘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이 거리면 충분해. 너한텐 조금 멀겠지만.
그쪽 방향이 아닐 텐데.
이럴 땐 망설임 없이 공격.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숨 끊어 바로이.
나 때는 저 정도.
헤어내리. 이제 끝내지.
오늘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의를 바로 세우는 데 일조하였으니.